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바람이 부나. 패블릿이, 패블릿이 자꾸 버퍼링이 생기네요. 패블릿이 버퍼링이 생겨요. 패블릿이 버퍼링이 생깁니다. 음. 자, 오늘도 이렇게 변함없이 저희 제일경매 함께 하시는 우리 여러 회장님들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 드리면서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게 이제 그 제가 정병을 두 개를 올렸는데, 정병을 요거는 이제 그 북한 거고요. 북한, 우리나라 조선, 조선 그 고려, 고려 청자의 정병을, 에, 고려 청자 신품 같으면 이게 값이 엄청나게 비싸겠죠. 한 몇천만 원 갈 거야 아마. 한 요 정도면 한 삼천만 원, 이삼천만 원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거는 그 십 세기, 아니 십일 세기, 십이 세기, 십이 세기, 십삼 세기에 만든 게 아니고요. 이거는 한 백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오십 년, 백 년 된 것 같습니다. 이거는 흑백상감이 들어간 우리나라의 청자인데 중국에서 만든 게 아니고 이건 북한에서 만든 걸로 보여져요. 북한 거. 단동을 거쳐서 도지 않았나 싶어지는데, 자, 요거 정병입니다. 흑백상감 운학문이 들어간 정병 하나 갑니다. 높이는 뭐 이십 센티미터, 높이는 이십 센티미터, 높이는 이십. 자, 요거 출발 갑니다. 출발은 오만 갑니다. 오. 오만 하실 분가 봐요. 오만. 아이, 패브리지. 이게 뭐 저기가 생기네. 이게 지금 버퍼링이 엄청 바람이 부나. 그렇지. 오만 하실 분 갑니다. 오. 오만. 자, 정병 오만 찾아봅니다. 오. 오만. 오만 안 계신가요? 오만. 자, 오만을 찾으면서 카운트합니다. 이거 안 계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관심 없으시면 요 정병은 유찰하고요. 아, 지금 저기가 이게 많이 울리네. 저기가 아이고. <clears throat> 다음 거 요거 한번 가. 요거는 중국 도자기인데, 중국 도자기인데, 야, 이건 여유예요, 여유, 여유, 여유 정병. 이게 이제 이게 자, 숭령원년 청량사 어제, 숭령원년 청량사 어제. 이거 보시면 봉황, 금봉황이 들어가 있어요. 송나라, 송나라 휘종어 공이, 어, 휘종어, 어, 공인가요? 어공, 어, 어, 오사 같으네, 오사. 오사. 아, 휘종 황제가 하사를 한 거다라고 보여야지. 봉황이 딱 금봉황이 들어가 있는. 자, 요것도 오만 갑니다. 오. 엄청 싸게 가는 거죠. 오만 갑니다. 오. 오만 하실 분 찾아봐요. 오만. 오만 갑니다. 오. 송나라 휘종 황제라고 관지가 있는 북송의, 북송의 숭령원년, 숭령원년 청량사 어제 관지가 있는 정병이에요. 정병. 야, 금상감으로 봉황이 상당히 잘 그려놨어요. 아, 여기는 아주 도자기 자체가 고급 도자기죠. 아, 물 걸러 먹는 정병이다. 정수병.
이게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정수기, 정수기, 재래식 정수기. 정수기가 왔어요. 정수기. 오만 하실 분 남기세요. 오만. 오만 하시면서 카운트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옮기시면은 유찰하고, 음, 유찰을 하고요. 한국 도자기 한번 가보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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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거는 그 봉화, 봉화. 이게 이제 그 흑유, 흑유 중에서도 흑유는 대개 그 남송 흑유가 많은데 이건 남송 흑유가 아니고, 야, 북송의 흑유. 아, 도자기가 아주 깔끔합니다. 각이 팔각으로 됐는데, 팔각, 팔각, 팔각인데 여기 보면 팔각이 봉화라고 써있어요. 봉화. 이 그 <clears throat> 여유의 여유의 관지, 수결 관지 중에 가장 그 많이 좋은 고급 관지가 봉화 관지라는 거죠. 이 봉화, 봉화와 또 채라고 쓴 게 있어요. 채관지. 여기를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보니까 귀석 받침이 세 개로 받치고 숭령 원년 정량사 오제. 야, 이 가운데 있는 것은 뭘 그림을 한 거예요? 이 여자 같은데, 여자 황, 황제, 황궁과 황후하고 요 밑에 또 이렇게 두 명의 사람이 이렇게 두 명 그랬는데 상당히 좋네요. 아, 여기 보니까 여주원 가 초, 초, 제, 근, 철, 정, 구. 아, 여기 봉화, 여기도 봉화라고 이렇게 딱 써있고, 봉화라고 써있고. 아, 여기 뭐예요? 이게 송나라 사십삼, 송나라 북송, 황, 황제, 황제가 구서 북송, 북송 사십삼, 만, 만제, 여주, 여주 원가하고 뭐 이렇게 쫙 써 있어요. 하여튼간에 좋은 도자기예요. 이게 흑유인데 북송료입니다. 북송료. 여유로 가는 거예요. 여유로. 높이는, 높이는 십구 센티미터. 높이는 십구. 자, 이거 오만 갑니다. 오. 오만 하실 분 찾아봐요. 오만. 아유, 이렇게 저기가 생기나? 오만 갑니다. 오. 페프리씨에 오, 저기가 엄청 나오네요. 오만 갑니다. 오. 오만.
자, 오만을 찾아보고요. 오만이 안 계시면은 유찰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야, 예, 어쩌면 이렇게 많이 생기나, 버퍼링. 이거 이 패블릿으로 다 해갖고서 제일경매 이제 우리 경리가 없기 때문에 요걸로 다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제 낙찰 받으면 이렇게 낙찰하고 댓글을 요걸로 쓰는 건데, 요걸로 이렇게 이렇게 쓰는 건데 이게 자꾸 버퍼링이 생겨요. 버퍼링이 엄청나게 생기네. 버퍼링이 생기면 안 되는데, 그럼 속도가 안 맞아갖고 속도가 안 맞아갖고 힘든데, 패브릿을 제가 이렇게 보고 하는데, 음, 음. 자, 방송을 껐겠습니다. 껐다가 다시 켜겠습니다. 제일경매 그 관심 있는 분들은 다시 들어오세요. 이게 방송을 한번 껐다가 다시 해볼게요. 껐다가 껐다가 다시 버퍼링이 하도 생겨갖고 어떻게 어떻게 하질 못하겠어요. 이게 속도가 속도가 맞질 않아서. 음.